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제가 5월은 새로운 구독자 이벤트를 마련해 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주연 트레이더님이 알려주시는 해외 밈코인, 페페나 베이비도지, 오기이누 관련해서 한번 거래해보고 싶은데 추가적으로 핑크세일, 덱스, 메타마스크 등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사용법을 모르고 알려줄 사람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이 해외 거래소 사용 관련해서 무엇이든 주연하세요 이벤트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특히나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벌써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연락 주시고 특히나 이 페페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셨다고 고맙다고 감사 표시해주고 계신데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010-7681-2733번으로 사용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말 딸처럼 친구처럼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배워서 어떻게 써먹냐, 제가 특정 거래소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일전에 이 아비트럼 거래소별 각기 상장일, 상장 가격 각기 다른 점 이용해서 빗썸 상장일 딱 3일 전에 미리 이 해외 거래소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1000%대 넘는 수익 저희 정보방 분들께 이렇게 안겨드렸었는데요. 이렇게 거래소별 상장일 다른 점 이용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직 이 메이저 해외 거래소의 상장 전인 코인들 핑크세일이라던가 이 덱스 통해서 거래 후 1000%대 가까운 수익 남기는 거, 지금 바이낸스조차 밀어주고 있는 이 페페코인, 이 밈코인 붐 시장에서는 이 메타를 따르셔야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계시는 거 이 소액으로 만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 scam이나 rug pull 안 당하실 수 있게 제가 선별한 상장수에 대기 중인 코인들이 제 리스트만 해도 현재 5종목은 되는데요. 이거 다 영상에서 차근차근 하나 다 풀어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도 궁금하다고 하시면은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몸이 하나밖에 없는지라 순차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인데 많은 분들이 몰리게 되면 이 체력과 시간 조기 소진으로 인하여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이참에 한번 제가 100% 무료 재능 기부해드리니 배우셔서 국내 거래소와 어느 정도 비중 조정하시면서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주차 실전 매매 내역 짧게 브리핑 해드리고 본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같은 장에서도 분명 살 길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요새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 보면은 저점인 줄 알고 계속해서 추매하고 또 저점인 줄 알고 추매해서 더 이상 시드가 거의 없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일단 이번 장의 포인트를 어떻게 잡았냐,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이 10만원 돈으로 이 20만원, 30만원 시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런 카바 같은 급등주 소액으로 진입하시라고 이렇게 공유해드렸습니다.
당연히 급등에 대한 정보는 이 세력들이 쓰는 이 해외 정보통 통해 입수되는 업계 루트 통해서 입수되는 이런 정보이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당연히 이 정보 바탕으로 이 기술적 분석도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이 정보는 항상 오차범위 10% 안에 있습니다. 카바코인 여러분들이 관심 없으셔서 모르셨겠지만 mainnet 런칭 예고도 있었고요. 특히나 시장이 조정이 들어올 때는 이 카바나 이 웨이브 같은 유의 종목 같은 건 무조건 슈팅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근데 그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기만 해도 하루에 최소 30%, 많으면 7에서 80% 수익 여러분들도 이 하락장에서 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이렇게 시청만 하시고 제가 이렇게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정보 놓치고만 계신가요? 여러분들 이 모든 수익이 단순히 운일까요? 아니요. 여러분들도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정보만 저를 통해 먼저 선점하실 수 있어도 이분들이 가져가신 이 수익 모두 여러분들의 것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떠먹여 드릴 거예요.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자료 찾아보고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게 너무 재밌고 보람찹니다. 작년 이 FTX 이후에 정말 인생의 위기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정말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같이 이런 어려운 장에서 무조건 이 업비트만 지우는 게 답은 아닙니다. 제가 이 FTX 이겨냈던 업계에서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정보력 함께 해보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저스틴 선이 또 하나의 이 트론, 비트토렌트 관련된 트윗을 올렸습니다. 현재 붐이 일고 있는 이 밈코인 관련해서 개발자들을 모으는 트윗인데요. 이 내용 살펴보자면 밈코인 개발자들이 이 트론, 비트토렌트 기반 생태계로 진행을 한다면 최대 100만 달러의 자금 지원을 혜택받아서 이 가스 수수료를 상환하라는 이 파격적인 제안을 내놓은 건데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 트위터가 뭐 호재다 아니다 이런 걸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트론, 비트토렌트가 이 홍콩 시장 관련해서 이 저스틴 선의 자식 같은 코인들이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홍콩 시장 개방과 함께 올려주는 건 팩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스틴 선이 버리지 않고 꾸준히 이렇게 계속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뻑하면 유의 종목 주는 이 업비트에서도 단 한 번도 트론, 비트토렌트는 유의 종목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다만 이 상승이 줄 시기를 현재 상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 홍콩발 정보통 통해서 모으는 중이고, 들어오는 정보는 모두 이 실시간 정보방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중국 정부가 주도하고 있는 이 홍콩 시장 관련해서 가장 선두에 있는 이 저스틴 선이 이 홍콩 시장 트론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 트론, 비트토렌트 기반 밈코인으로의 확장 계획, 추가적으로 작년부터 진행 중인 트론과 비트토렌트 후오비 생태계 체인 통합까지, 이 모든 게 이 6월 홍콩 시장 개방 전 큰 호재를 터뜨리기 위한 초석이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 요즘 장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멘탈이 흔들려서 고지가 코앞에 있는데 혹시나 손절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 영상 촬영합니다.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시는 분들은 괜히 혼자서 마음앓이 하시지 마시고요. 제 정보방 들어오셔서 힘든 점 함께 나누셨으면 합니다. 이 저스틴 선의 후오비가 이 6월 홍콩 시장 개방 전 지금 가득 품고 있는 이 호재들 플러스 알파 호재까지 이 모든 걸로 급등하는 날, 세력들이 들어올리는 그때 비트토렌트는 아무래도 탈출을 좀 많이들 원하시는 것 같고요. 혹시나 트론, 비트토렌트 신규 진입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모두가 트론 비트토렌트에 바라는 과거의 영광, 이 100%에서 300% 상승을 제가 함께 하실 수 있게 그 시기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이 홍콩까지 괜히 다녀온 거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중국, 이 홍콩 관련 코인은 제가 유튜버 정보력 넘버원입니다. 저와 함께 비트토렌트 탈출 혹은 이걸로 정말 큰 수익 내보실 분, 트론으로 정말 차를 바꾸고 집 평수를 바꿔보실 분, 그 타이밍 이 6월 홍콩 시장 개방 전에 정말 중요하니까요. 꼭 실시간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에 멘트를 잡는데 기댈 수 있는 기둥이라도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